이건 절대 불가능합니다. 조작된 영상일 거예요. 방송 직후 삼십 분 만에 전 세계 에스엔에스 실시간 트렌드 일 위. 비비씨에서 시청률이 가장 높은 프로그램의 피디가 서울에서 찍어온 단 십 분짜리 영상이 일파만파 퍼지며 지구를 뒤집어 놨습니다. 이거 다 조작 방송인 거 맞지? 불가능해. 이건 판타지야. 미국의 씨엔엔, 일본의 엔에이치케이, 프랑스의 르몽드 등 세계 각국 언론사들이 직접 검증에 나섰습니다. 서울 청계천 전부 사실이었다. 뉴욕시장이 긴급 기자 회견을 열었고 마일스는 즉시 생방송 프로젝트를 시작했으며 뉴욕시장이 직접 서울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도대체 서울 청계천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왜 전 세계가 이 작은 하천에 주목하는 걸까요? 그 놀라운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어디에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지 아래 댓글에 적어주세요. 항상 전 세계에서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일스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시청률이 높은 자연 다큐멘터리 피디로 일하고 있어요. 십오 년간 아프리카 사바나부터 남극 빙하까지 누비며 불가능해 보이는 자연의 비밀을 카메라에 담아왔죠. 그런데 제가 하는 일이 바로 이런 거예요. 전 세계 곳곳에서 날아오는 제보들 중 구십구 퍼센트는 과장이거나 착각인데 나머지 일 퍼센트에서 기적을 발견하는 거죠. 오늘 아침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이번 제보가 정말 충격적이거든요. 서울 한복판 인공하천에 멸종 십오 년 된 야생 백로가 산다는 거였어요. 더 놀라운 건 수달까지 목격됐다는 겁니다. 이제 말이나 되는 소리냐고요. 손에 든 제보서를 다시 펼쳐봐도 여전히 믿기지가 않았어요. 사실 이런 제보를 받을 때마다 저는 복잡한 감정을 느껴요. 어린 시절 할아버지와 함께 갔던 강가에서 수달을 본 기억이 있거든요. 그런데 몇 년 후 다시 가보니 콘크리트로 덮여서 물고기 한 마리 보이지 않았죠. 그때부터 인공적으로 만든 곳에선 진짜 자연이 살 수 없다고 생각해왔어요. 피디님, 정말 이거 맞나요? 동행한 카메라맨 톰이 의심스러운 표정으로 물어봤어요. 톰의 미간이 찌푸려진 걸 보니 저와 같은 생각인 것 같았죠. 저도 솔직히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의심하고 있었거든요. 도심 한복판의 인공 구조물에서 야생동물이 서식한다. 그것도 예민한 백로와 수달이요? 톰, 우리가 십오 년간 현장에서 배운 게 뭐였지? 제가 씁쓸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목구멍이 살짝 마르는 걸 느끼면서요. 사실 요즘 시청률 압박이 심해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거든요. 지난 시즌 다큐 삼 편이 모두 기대에 못 미쳤고 상부에서는 더 자극적이고 화제성 있는 소재를 계속 요구하고 있었어요.
정말 스트레스였죠. 제 사명감은 바로 진실을 찾아내는 일이라는 거예요. 카메라 렌즈를 통해 세상에 숨겨진 이야기를 발굴하고 그것을 시청자들에게 정확히 전달하는 게 제 역할이라 생각하거든요. 특히 자연과 관련된 이야기에서는 더욱 신중해야 해요. 한번 잘못 전달되면 전 세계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으니까요. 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청계천으로 향하는 동안 창밖 풍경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만약 이게 진짜라면 어떡하지? 전 세계가 깜짝 놀랄 스토리가 될 거예요. 하지만 만약 가짜라면 제가 직접 그 진실을 밝혀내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때 택시 기사님이 말씀하셨어요. 청계천요? 요즘 거기 신기한 일이 많이 일어난다던데요. 수달도 나타나고 새들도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허허, 기사님의 목소리에도 신기함이 묻어 있었어요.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도 이미 소문이 퍼져 있는 것 같았죠. 진짜면 터뜨리고 아니면 내가 바로 잡겠다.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핸드폰으로 촬영 허가서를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서울시청에서 발급한 공식 문서였죠. 벌써부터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과연 이 인공하천에서 어떤 진실을 마주하게 될까요? 청계천 입구에 도착한 순간 예상과 완전히 다른 장면이 펼쳐졌어요. 콘크리트 구조물 사이로 흐르는 물이 생각보다 훨씬 맑았거든요. 십오 년간 전 세계 오지를 다녀본 제 눈에도 이 정도 투명도면 상당히 양호한 수준이었어요. 이상하네요, 피디님. 도심 한복판인데 이렇게 깨끗할 리가. 톰이 카메라 렌즈를 닦으며 중얼거렸어요. 저도 무릎을 굽혀 물가에 더 가까이 다가갔죠. 바람이 볼을 스치면서 코끝이 시려왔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물밑까지 훤히 들여다 보였다는 거예요. 첫인상부터 제 예상을 뒤엎고 있었어요. 인공 하천이라고 하면 보통 탁하고 생명력 없는 물을 상상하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달랐어요. 물고기들이 헤엄치는 모습까지 선명하게 보였거든요. 일단 장비부터 설치하자. 이 장면을 바로 찍어야겠어. 제가 서둘러 지시했어요. 가슴 속에서 뭔가 불안하면서도 기대되는 감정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거든요. 카메라 트랩 삼 대를 이백 미터 간격으로 배치하고 마이크를 물가 곳곳에 숨겼어요. 드론까지 띄워서 상공에서 전체 동선을 파악할 준비도 마쳤죠. 피디님, 이거 보세요. 톰이 흥분된 목소리로 제게 불렀어요. 카메라 모니터를 들여다보니 물가 바위 틈에 뭔가 흔적들이 보였거든요. 발가락이 다섯 개씩 선명하게 찍힌 발자국이었어요. 많은 다큐멘터리를 찍으면서 많은 야생동물들을 봐왔었는데 모양이나 크기로 봐서는 딱 수달 것이 확실했죠. 제 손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어요.
인공 하천인데 이런 흔적이 이렇게 많다고. 혼잣말을 하며 무릎을 꿇고 자세히 살펴봤어요. 발자국 주변으로 배설물 흔적까지 발견됐거든요. 이건 단순히 지나가다 남긴 게 아니라 정말 이곳에서 생활하고 있다는 증거였어요. 목구멍이 바짝 말라오면서 침을 삼켰죠. 측정 장비로 수질을 검사해보니 더욱 놀라웠어요. 거의 자연하천 수준이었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촬영했던 아프리카 강들보다 오히려 더 깨끗했어요. 말도 안 돼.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제 머릿속이 완전히 혼란스러워졌어요. 지난 십오 년간 쌓아온 상식이 흔들리는 느낌이었거든요. 톰도 제 표정을 보더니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연속된 세 지점에서 모두 비슷한 결과가 나왔어요. 맑은 수질, 안정적인 생태 지표, 그리고 무엇보다 야생동물들이 실제로 생활했다는 흔적들이요. 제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뭔가 큰 발견의 전조를 느꼈어요. 이거 정말일지도 몰라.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리며 내일부터 본격적인 관찰에 들어가겠다고 결심했어요. 손바닥에 촉촉하게 맺힌 땀을 바지에 닦으면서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물속에서 무언가가 솟아올랐습니다. 갈색 털, 동그란 눈, 짧은 다리. 제 눈을 의심했어요. 정말로 수달이 거기 있었거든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아직 시작도 안 됐다는 거였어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저는 하린이에요. 여섯 살 소녀가 제 옆으로 다가왔어요. 작은 손으로 물가를 가리키며 설명하기 시작했죠. 방울이가 매일 여기 와요. 아침 팔 시 삼십 분쯤에 나타나거든요. 아이의 목소리에 생기가 넘치고 확신이 가득했어요. 제가 시계를 보니 정확히 팔 시 이십칠 분이었어요. 과연 하린이 말대로 될까요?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죠. 십오 년간 쌓아온 상식이 흔들리는 순간이었어요. 방울이요? 제가 물어봤어요. 네, 수달 이름이 방울이에요. 처음엔 무서웠는데 이제는 친구가 됐어요. 하린이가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 순간 제 마음속 딱딱한 부분이 조금씩 녹기 시작했죠. 물가에 쪼그리고 앉아서 자세히 관찰했어요. 확실히 수달의 흔적들이 곳곳에 보였거든요. 발자국, 배설물, 그리고 물고기 비늘까지요. 이건 단순히 지나가다 남긴 게 아니라 정말 이곳에서 살고 있다는 증거였어요. 여기 말고 다른 곳에도 있어요? 제가 물어봤어요. 응, 방울이는 여기서 세 번째 다리까지 왔다 갔다 해요. 백로 아저씨들도 있어요. 하린이가 손가락으로 상류 쪽을 가리켰어요. 백로라니. 제가 더욱 놀랐어요. 일본에서는 십오 년 전에 멸종된 그 백로가 정말 여기 있단 말인가요? 목구멍이 바짝 말라왔어요. 하린이와 함께 상류로 걸어가면서 제가 느낀 건 아이의 순수함이었어요. 거짓말을 할 이유도 없고 무엇보다 여섯 살 아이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동물들의 행동 패턴을 알고 있다는 게 신기했거든요. 저기 봐요.
하린이가 갑자기 소리쳤어요. 제가 고개를 들어보니 정말로 큰 새 한 마리가 물가에 서 있었어요. 긴 목, 회색 깃털, 날카로운 부리, 틀림없는 백로였죠. 도심 한복판에서 이런 광경을 보게 될 줄이야. 여기 백로가 진짜 있네요. 제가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손이 미세하게 떨리면서 카메라를 조심스럽게 꺼냈죠. 백로가 놀라지 않게 천천히 움직였어요. 백로는 물속을 응시하며 사냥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완전히 자연스러운 모습이었죠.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상황이 아니라 정말 야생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주변 소음이었어요. 분명 도심 한복판인데 차소리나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그리 크지 않았거든요. 마치 누군가 의도적으로 조용히 만든 것 같았어요. 사람들이 조용히 해줘요. 하린이가 제 생각을 읽기라도 한 듯 말했어요. 백로 아저씨가 사냥할 때는 쉿하고 조용히 해달라고 했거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가 깨달은 건 이 모든 게 우연이 아니라는 거였어요. 누군가 이 동물들을 위해 조건을 만들어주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과연 누가 어떻게 이런 일을 해낸 건지 궁금해졌어요. 백로가 물고기를 잡는 순간을 지켜보며 저는 점점 더 궁금해졌어요. 도대체 누가 이런 환경을 만들어낸 걸까요? 하린이의 말처럼 정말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조용히 해주고 있는 건가요? 그때 중년 남성 한 분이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안녕하세요. 강도윤이라고 합니다. 청계천 지킴이로 일하고 있어요. 그의 얼굴에는 자부심과 피로가 동시에 묻어 있었죠. 지킴이요? 제가 물어봤어요. 네, 매일 삼십 분씩 이곳을 돌보고 있습니다. 쓰레기 치우고 물 상태 확인하고 동물들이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죠. 강도윤 씨가 설명했어요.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한 사람이 매일 삼십 분씩 꾸준히 돌봄을 이어왔다니. 그런데 그것만으로 이런 변화가 가능할까요? 혼자서 하신 건 아니겠죠? 제가 물어봤어요. 물론이죠. 처음엔 혼자였는데 점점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어요. 강도윤 씨의 눈빛이 밝아졌어요. 상인분들, 시민들, 청소 봉사대까지 모두 참여하게 됐죠. 하지만 제가 정말 놀란 건 다음 이야기였어요. 우린 매일 삼십 분, 사천오백이십사 번이나 같이 이야기했어요. 사천오백이십사 번이요? 제가 되물었어요. 네, 정확히 세어봤거든요. 강도윤 씨가 작은 수첩을 꺼내며 말했어요. 처음에는 많은 분들이 반대하셨어요. 장사 방해한다. 시끄러운 새들 때문에 손님이 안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수첩을 펼쳐보니 정말로 날짜별로 대화 내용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제 목구멍이 살짝 메었죠. 이런 정성스러운 기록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한 분씩 찾아가서 설득했어요. 조용한 시간을 만들어보자, 동물들과 함께 살아보자고 말씀드렸죠. 강도윤 씨가 계속 설명했어요.
반응이 어떠셨나요? 처음엔 구십 퍼센트가 반대였어요. 하지만 삼 개월 후에는 칠십 퍼센트가 찬성으로 바뀌었죠. 신기한 건 조용한 시간이 늘어날수록 오히려 손님들이 더 많이 오신다는 거였어요. 제가 이해가 안 됐어요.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평화로운 곳을 찾더라고요. 백로 보러 오는 관광객들도 늘었고 아이들이 방울이 보러 오니까 가족 단위 손님들도 많아졌어요. 강도윤 씨가 웃으며 말했어요. 그때 근처 상인 할머니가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도윤이가 처음에 왔을 때는 또 무슨 일이야 했는데 지금은 진짜 고마워요. 손님들이 여기 공기 좋다, 조용해서 좋다 하면서 더 오래 머물거든요. 제가 놀라운 건 숫자였어요. 사천오백이십사 번의 대화. 하루에 평균 열다섯 명씩 일 년 동안 꾸준히 만났다는 계산이 나왔어요. 이런 끈기와 정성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바꿔온 거였죠. 힘들지 않으셨어요? 제가 물어봤어요. 처음엔 힘들었죠. 하지만 방울이가 처음 나타났을 때의 그 감동을 잊을 수가 없었어요. 강도윤 씨의 목소리에 감정이 담겼어요. 그리고 하린이 같은 아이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계속해야겠다고 생각했죠. 제가 깨달은 건 이 모든 변화가 한 사람의 순수한 마음에서 시작됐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 마음이 사천오백이십사 번의 진심 어린 대화로 이어져 지역 전체를 바꿔놓은 거죠. 하지만 과연 이런 시민들의 노력만으로 이 모든 게 가능했을까요? 혹시 공식적인 지원이나 다른 비밀이 숨어 있는 건 아닐까요? 강도윤 씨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오후 세 시쯤 굵은 빗방울들이 하나둘씩 떨어지더니 순식간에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제 옷이 금세 젖어들면서 차가운 기운이 온몸을 감쌌어요. 어떡하지? 동물들이 위험할 텐데. 강도윤 씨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중얼거렸어요. 바로 그때 하린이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내 호루라기. 아이가 물가에서 무언가를 찾으며 울고 있었어요. 할아버지가 선물해주신 소중한 호루라기가 빗물에 떠내려간 것 같았죠. 제 가슴이 철렁했어요. 어린 시절 저도 소중한 장난감을 잃어버렸을 때의 그 절망감을 기억하거든요. 하린이 엄마가 달려와서 아이를 달래려 했지만 소용없었어요. 괜찮아. 다른 호루라기 사줄게. 엄마가 말했지만 하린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싫어요. 그건 할아버지 거예요. 폭우가 더욱 세게 내리기 시작했어요. 청계천물도 평소보다 훨씬 불어나 있었죠. 사람들이 하나둘씩 비를 피하러 떠났지만 저는 왠지 그 자리를 떠날 수가 없었어요. 그때였습니다. 물속에서 갈색 그림자가 움직이는 게 보였어요. 방울이었죠. 폭우에도 불구하고 수달이 물 위로 머리를 내밀었습니다. 입에 무언가를 물고 있었어요. 어?
하린이가 울음을 멈췄어요. 방울이가 천천히 물가로 헤엄쳐왔어요. 그리고는 입에 물고 있던 것을 하린이 발 앞으로 밀어줬습니다. 바로 하린이의 호루라기였어요. 물에 젖어 있었지만 멀쩡했죠. 방울이. 하린이가 소리치며 호루라기를 집어들었어요. 방울이가 내 호루라기를 돌려줬어. 제가 이 순간을 놓칠 수 없다고 생각해서 즉시 카메라를 켰어요. 빗속에서도 선명하게 촬영할 수 있는 장비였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감동적인 장면을 기록해야겠다고 생각했죠. 하린이가 물가에 쪼그리고 앉더니 방울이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어요. 방울아, 고마워. 정말 고마워. 목소리에 진심이 가득했어요. 놀라운 건 방울이의 반응이었어요. 수달이 하린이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이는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는 물속에서 재주를 넘으며 마치 놀아달라는 듯한 행동을 보였어요. 하린이가 젖은 호루라기를 불어봤어요. 삐! 작은 소리가 났죠. 그러자 방울이가 더욱 신나게 헤엄치기 시작했어요. 마치 그 소리를 기다렸다는 듯이 말이에요. 제가 시계를 보니 오후 세 시 이십일 분이었어요. 그때부터 정확히 팔 분 동안 정말 마법 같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폭우가 쏟아지는데도 하린이와 방울이는 서로를 바라보며 교감하고 있었어요. 방울이가 물속에서 작은 물고기를 잡아서 하린이에게 보여줬어요. 하린이는 박수를 치며 좋아했죠. 우와, 방울이 대단해. 그러자 방울이가 더욱 신나서 물장구를 쳤어요. 제 가슴 속에서 뭔가 벅차오르는 감정이 일었어요. 십오 년간 자연환경 검사관으로 일하면서 이렇게 순수하고 아름다운 장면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사람과 야생동물 사이의 진정한 유대를 목격한 거였어요. 팔 분이 지나자 방울이가 천천히 물속으로 사라졌어요. 하지만 마지막에 한 번 더 고개를 들어 하린이를 바라봤죠. 마치 내일 또 만나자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방울아, 내일 또 와. 하린이가 손을 흔들며 소리쳤어요. 제가 이 팔 분간의 영상을 보면서 확신한 게 있어요. 이건 절대 연출된 상황이 아니었어요. 너무나 자연스럽고 진실한 감정의 교류였거든요. 하지만 과연 이런 기적 같은 일들이 정말 자연스럽게 일어난 걸까요? 혹시 뒤에서 누군가 다른 조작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제가 이 팔 분간의 영상을 보면서 확신한 게 있어요. 이건 절대 연출된 상황이 아니었어요. 너무나 자연스럽고 진실한 감정의 교류였거든요. 하지만 과연 이런 기적 같은 일들이 정말 자연스럽게 일어난 걸까요? 혹시 뒤에서 누군가 다른 조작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다음 날 아침 열 시 삼십 분, 저는 청계천 관리본부를 찾아갔어요. 어제 본 광경들이 너무 놀라워서 공식적인 자료들을 확인해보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거기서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관리소 직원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장태규라는 이름표를 단 그 직원의 표정이 어두웠죠. 제 가슴이 철렁했어요. 설마 제가 본 것들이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건 아니겠죠?
몇 달 전에 상부에서 지시가 내려왔다고 했어요. 청계천 생태 복원 성과를 좀 더 눈에 띄게 만들어달라는 내용이었죠. 장태규 씨가 한숨을 쉬며 설명했습니다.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며 실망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조작한 사례들을 봤거든요. 그때마다 진실이 왜곡되고 시민들이 속임을 당했죠. 보고서의 수치들을 조금씩 보기 좋게 다듬으라는 지시였다고 했어요. 수질 데이터나 서식 동물수 같은 것들을 말이에요. 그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하지만 장태규 씨는 그 지시를 거부했다고 했어요. 고개를 들며 단호하게 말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숫자 몰래 고치기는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진짜 현장이 더 중요하다고 했죠. 다행히 정직한 공무원이었어요. 하지만 그 때문에 상당한 압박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승진에서 밀려나고 동료들로부터 따가운 시선을 받았다고 했죠. 제가 본 수달과 백로에 대해 묻자 장태규 씨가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그건 백 퍼센트 진짜라는 거였죠. 매일 확인하고 있으며 오히려 실제 상황이 보고서보다 훨씬 더 놀랍다고 했어요. 그가 서랍에서 또 다른 파일을 꺼냈어요. 거기엔 공식 보고서와 실제 관찰 기록이 함께 정리되어 있었죠. 제 눈이 그 숫자들을 따라가면서 점점 놀라워졌어요. 공식 보고서에는 수질 개선 중이라고 되어 있었지만 실제로는 이미 일 급수 수준이었어요. 공식적으로는 조류 삼 종 서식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백로, 오리, 물총새까지 칠 종이 살고 있었죠. 왜 실제보다 낮게 보고했는지 물어보니 장태규 씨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너무 좋은 결과를 발표하면 과장된 것 아니냐는 의심을 받을까 봐서라고 했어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단계적으로 발표하려고 했던 거였죠. 제가 놀란 건 숫자가 조작된 게 아니라 오히려 실제가 더 좋았다는 점이었어요. 보통은 반대인 경우가 많거든요. 목구멍이 뭉클해지면서 이 정직한 공무원에 대한 존경심이 생겼어요. 강도윤 씨 같은 분들은 매일 보고 계시니까 실상을 다 안다고 했어요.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조심스럽게 발표하고 있다고 했죠. 혹시 정치적으로 이용당할까 봐서였어요. 그때 강도윤 씨가 관리소로 들어왔어요. 오늘 방울이가 새끼 세 마리를 데리고 나타났다며 흥분해서 말했어요. 번식이 성공한 것 같다는 거였죠. 그의 얼굴에는 기쁨이 가득했어요. 장태규 씨의 표정이 환해졌어요. 그럼 이제 개체수가 총 다섯 마리가 되는 거라며 이 정도면 안정적인 서식지라고 봐도 되겠다고 했어요. 저는 이 순간을 놓치지 않고 카메라를 켰어요. 생중계로 전 세계에 이 소식을 알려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삼십 분 만에 전 세계 에스엔에스 트렌드 일 위가 된 그 기적이 다시 일어날지도 모르니까요. 그런데 진정한 기적은 따로 있었어요. 바로 이런 정직한 사람들이 현장을 지키고 있다는 사실 자체였죠. 하지만 과연 시민들이 이런 진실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 모든 기록들이 정말 믿을 만한 건일까요? 장태규 씨와 강도윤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점점 더 확신을 갖게 됐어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이런 사실들이 제대로 기록되고 있느냐는 거였죠. 과연 시민들은 이 모든 진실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다음 날 오후 두 시 사십오 분, 저는 청계천 주변을 다시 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곳곳에서 시민들이 카메라와 노트를 들고 무언가를 열심히 기록하고 있었거든요. 한 중년 여성이 백로 사진을 찍고 있었어요. 전문가 수준의 망원 렌즈를 들고 있었죠. 제가 다가가서 말을 걸어봤어요. 김미영 씨라고 자기소개를 하더군요. 삼 년째 매일 오고 있어요. 처음엔 그냥 산책하러 왔는데 점점 변화하는 모습이 신기해서 기록하기 시작했죠. 김미영 씨가 설명했어요. 그의 카메라 속에는 수백 장의 사진이 저장되어 있었어요. 사진들을 보여주는데 정말 놀라웠어요. 날짜별로 정리된 백로들의 모습, 방울이 가족의 성장 과정, 계절에 따른 수질 변화까지 세세하게 담겨 있었거든요. 이건 그냥 취미 사진이 아니라 과학적 관찰 기록 수준이었어요. 혼자 하시는 건가요? 제가 물어봤어요. 김미영 씨가 주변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여기저기서 비슷하게 기록하는 사람들이 보였거든요. 고등학생부터 노인분들까지 연령대도 다양했어요. 모두 자신만의 방식으로 청계천의 변화를 담고 있었죠. 우리끼리 청계천 기록단이라고 불러요. 공식 단체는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모이게 됐어요. 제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시민들이 스스로 진실을 기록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이런 자발적인 참여야말로 진정한 시민과학이 아닐까요? 대학생 박준호 씨는 매일 수질을 측정해서 엑셀 파일로 정리하고 있었어요. 간이 측정기로 피에이치, 용존산소량, 탁도를 재고 있었죠. 그의 데이터를 보니 공식 발표보다 훨씬 상세하고 정확했어요. 처음엔 과제 때문에 시작했는데 이제는 취미가 됐어요. 데이터가 쌓일수록 정말 신기한 변화들이 보이거든요. 박준호 씨가 노트북 화면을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화면에는 삼 년간의 수질 변화 그래프가 그려져 있었어요. 점진적이지만 확실한 개선 추세를 보여주고 있었죠. 이런 장기간 데이터야말로 진정한 증거가 아닐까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초등학생 최서연이었어요. 방울이와 하린이의 교감 장면들을 그림으로 그려서 일기장에 적고 있었거든요. 아이의 눈으로 본 순수한 관찰 기록이었어요. 방울이가 언제 나타나는지, 어떤 날씨를 좋아하는지, 무엇을 먹는지 다 적어뒀어요. 서연이가 자랑스럽게 일기장을 보여줬어요. 아이의 기록을 보니 어른들이 놓친 세밀한 부분들이 많이 담겨 있었어요. 방울이가 비 오기 전에 미리 숨는다는 것, 사람이 많을 때는 잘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 같은 행동 패턴들이었죠. 우리의 사진 영상 메모가 증거예요. 김미영 씨가 자신있게 말했어요. 모든 시민 기록자들이 고개를 끄덕였죠.
이들의 눈빛에는 확신이 가득했어요. 저는 깨달았어요. 이게 바로 진정한 시민 참여형 생태 복원이라는 걸 말이에요. 정부나 전문가가 위에서 내려다보며 관리하는 게 아니라 시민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손으로 기록하며 만들어가는 변화였던 거죠. 제가 이 모든 기록들을 모아서 하나의 큰 스토리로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개별적으로는 작은 증거들이지만 모이면 거대한 진실이 되는 거니까요. 하지만 정말로 이 모든 시민들의 노력이 하나로 합쳐져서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그 답은 곧 나타날 예정이었어요. 수많은 시민들의 기록을 모으고 정리하는 데 일주일이 걸렸어요. 김미영 씨의 삼 년간 사진 기록, 박준호 씨의 수질 데이터, 서연이의 관찰 일기, 그리고 강도윤 씨의 사천오백이십사 번 대화 기록까지 모든 자료를 종합해보니 놀라운 그림이 그려졌어요. 오늘 오후 네 시 이십 분, 저는 마지막 생중계를 준비했습니다. 지난 이 주간의 모든 발견을 세상에 알릴 시간이었어요. 가슴이 두근거리면서도 확신에 찼죠. 이번엔 정말 진실을 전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카메라 앞에 서자 지난 십오 년간의 다큐멘터리 제작 경험이 떠올랐어요. 하지만 이번만큼은 달랐어요. 단순히 시청률을 위한 자극적인 소재가 아니라 정말 의미 있는 변화를 기록한 거였거든요. 청계천의 기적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제가 생중계를 시작하며 첫 마디를 꺼냈어요. 전 세계 백이십만 명의 시청자들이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었죠. 댓글창에는 온갖 언어로 응원 메시지들이 쏟아지고 있었어요. 저는 차근차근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인공 하천에서 야생이 되살아났는지, 시민들의 조용한 노력이 어떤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진실한 기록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이에요. 이 모든 기적은 거창한 계획에서 시작된 게 아니었어요. 강도윤 씨의 매일 삼십 분 돌봄, 사천오백이십사 번의 진심 어린 대화, 그리고 수백 명 시민들의 정직한 기록에서 나온 거였죠. 화면에는 하린이와 방울이의 팔 분 교감 영상이 다시 한번 흘러나왔어요. 폭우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순수한 우정의 모습이었죠. 전 세계 시청자들이 다시 한번 감동의 댓글을 남기고 있었어요. 제가 정말 전하고 싶었던 건 이거였어요. 기적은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 사람들의 작고 꾸준한 마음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거라는 것 말이에요. 도시 생태 복원의 핵심은 기술이나 예산이 아닙니다. 조용한 공존 규칙과 지속적인 돌봄입니다. 저는 각 도시별로 적용할 수 있는 가이드를 제시했어요. 뉴욕의 센트럴파크, 런던의 템스강, 도쿄의 우에노 공원 같은 곳에서도 비슷한 변화가 가능하다고 설명했죠. 중요한 건 시민들의 참여와 정직한 기록이라고 강조했어요. 생중계가 끝날 즈음 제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십오 년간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자연의 경이로움을 담아왔지만 이렇게 감동적인 이야기는 처음이었거든요.
특히 사람과 자연이 함께 만들어가는 희망의 이야기였기 때문이었어요. 청계천에서 일어난 일은 특별한 기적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사는 곳에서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에요. 예쁜 말보다 함께한 손과 발이 기적을 만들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생중계가 끝나고 저는 청계천 물가에 앉아 있었어요. 해질녘이 되자 방울이가 새끼들과 함께 나타났죠. 하린이도 달려와서 호루라기를 불며 인사했어요. 백로 두 마리가 조용히 사냥을 준비하고 있었고요. 강도윤 씨가 오늘도 삼십 분 돌봄을 시작했어요. 김미영 씨는 카메라로 오늘의 기록을 남기고 있었죠. 박준호 씨는 수질을 측정하고 있었고 서연이는 새로운 관찰 내용을 일기에 적고 있었어요. 모든 게 자연스럽게 특별한 지시나 강요 없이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이게 바로 진짜 지속 가능성이구나 싶었죠. 제 핸드폰에는 전 세계 각지에서 온 메시지들이 쏟아지고 있었어요. 파리의 센강에서 비슷한 시도를 해보겠다는 시민 모임, 베를린의 시프레강에서 생태 복원 프로젝트를 시작하겠다는 대학생들, 그리고 자신의 동네 개천을 청계천처럼 만들어 보겠다는 수많은 사람들의 다짐이었어요. 저는 깨달았어요. 제가 기록한 이 이야기가 정말로 시작에 불과하다는 걸 말이에요. 청계천의 기적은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내일도 강도윤 씨는 삼십 분 돌봄을 계속할 거예요. 시민들은 오늘도 기록을 이어갈 거고요. 하린이와 방울이의 우정도 계속될 것이고 새로운 생명들이 이곳에서 태어날 거예요. 그리고 저는 다음 이야기를 찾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확신이 있어요. 진정한 기적은 카메라가 꺼진 후에도 계속된다는 걸 알았거든요. 이야기가 감동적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늘 더 놀라운 기적 이야기를 선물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